어? 어 잠깐만 잠깐만 말도 안 돼. 아! 다 왔는데! 와, 이 개같은 게임 진짜. 이거 쓰레기 게임이야 이거 진짜. 님들 어차피 집에서 할 것도 없는데 메이플이나 하세요. 님들 다 메이플 하고 싶어 하는 거 다 알아요. 근데 던파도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한 며칠 맛을 봤는데 아니 나쁘지 않더라고. 달달해 은근히. 막 쓴맛은 아니야. 생각보다 해자더라고 게임이. 심지어 지금 백 레벨 점핑 캐릭터까지 준다고? Oh shit. 숙제 아닙니다. 메이플 이 년 한 입장에서는 던파가 헐났다고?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좀 며칠 지켜봤거든 던파를. 무자본이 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 게임이야. 메이플보다는 진짜 합리적이야. 내가 메이플을 해가지고 능지가 후달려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은 메이플보단 존나 세죠. 진짜 이건 팩트다. 님들 같이 던파할래요? <laughs> 메이플도 하고 던파도 하면 되지. 이거 뒷광고잖아? 씨발 거세할게 그냥. 아니 근데 야 백 레벨 점핑인데 그걸 안 한다고? 야, 씨, 나 같은 일단 만들어 놓고 본다. 게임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. 메이플은 이백 거저준다고요? 야, 니가 키워드잖아 그거는. 걔는 그냥 준다니까. 그냥 생성 즉시 백 레벨. 아, 맛만 보라니까 맛만. 얘들아 준비됐냐? 안전벨트 꽉 매. 능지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이제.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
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.
뭘 놓여 이 새끼야. 자, 옛날에 키우던 게 이거예요. 두 개. 아, 내 눈! 아, 내 눈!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? 애들이 의심을 안 해. 이렇게 되면 애들이 믿어주겠지 이제?
봉자에서 물약 나오잖아. 난 그 물약 얻으려고 봉자 깐 적 있어 진짜로.
아 진짜로?
두 세트만 만나볼까?
십만 원 질러가 세 세트 할까?
세 세트?
어.
그러면 깔끔하게 십만 사천 원 질러서 <laughs> 네 세트만 맛보는 거야. 형 근데 십일만 원이면 해자 아니야?
어. 메이플에 비하면은 존나 해자지 지금.
메이플에 블랙큐브 다섯 세트 하다 무한금 될 수 있어.
간다 그러면은.
오케이.
간다! 이거 뭐야?
계속 하시면 됩니다. 빵 계약.
어, 아, 아 좋아. 칸나, 아 수제빵 좋지.
여기 계약 삼 일 빵이고요. 십오 칠일 계약 괜찮아.
오케이. 아 좋아요. 어 초대장 좋아요.
초대장과 균형 삼십 상자 나쁘지 않아요.
아 우유 좋아.
우유 두 개.
아 두 배 여기서 까면 되는 거지?
다이아몬드 가시면 돼요. 티버터 두 개합니다.
간다!
나쁘지 않아.
아 오케이. 뭐 안 나온다 좀.
자, 다이아. 여기까지 예상했던 거야.
어 예상했던 거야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가네 이거 맞아?
맞지요? 빵과 우유를 먹으려 했단 마인드. 우리는 물약이 필요했단 마인드.
야 빵이 지금 몇백 개가 쌓였어 벌써. 아 존나게 안 나오네 이거. 야 다이아몬드에서 빵이 나와. 어떻게 된 거야?
더 맛있는 거야, 형. 그 태빵 몰라? 태빵 십 킬로그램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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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
오 야야야 좋은 거 나온 거 같다 방금.
방금 개대박이야!
몇 퍼센트 성공률인데 그게?
왜 상자 까서 그것도 나오는 거야, 확률이.
아 그래?
두 배까지 노려버리면?
오! 두 배!
나이스!
고마큐! Wow! I'm very proud man! 형 두 개 뜬 거야, 두 개 뜬 거야.
재판, 재판. 어, 두 배, 두 배, 오케이. 까비. 오, 또 나왔다! 야호!
오!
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증폭권 또 나왔어.
오, 대박! 뒤지기 좋은데, 형, 이거?
괜찮은 거야? 오!
공사 자주 까는 사람들은.
우와! 두 배에서 빛나는 시간.
형!
어?
이미 본전 끝났어. 지금부터 까는 건 다 이득이야. 이득이야, 이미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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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메이플 보고 있나? 원기야, 뭐해? 이런 것 좀 만들어봐. 원기야, 우리 질 거야? 메이플 뭐해?
아, 형, 나 아까 비트코인 안 돼 있었네?
야호! 야, 또 나왔어. 야! 어, 칠 증폭, 증폭권이다.
어, 나쁘지 않아. 이거, 이것도 비싸.